오십 세 여성이 자궁경부암으로 자궁을 적출하고 항암제나 방사선 치료까지 한 다음에 질건조증으로 저에게 찾아왔습니다. 처음에 성관계를 했을 때는 너무 아파서 삽입도 안 됐고, 두 번째 성관계 했을 때는 겨우 음경에 귀두만 들어갔는데 그래도 아파서 못했다고 합니다. 진찰해 보니 그녀의 질 길이가 굉장히 짧아져 있었고 내진해봤더니 질이 굉장히 건조하고 이런 상태였습니다. 수술이나 방사선, 항암 치료를 하게 될 경우 이런 문제가 보통 반드시 오게 됩니다. 그녀에게 여성 호르몬제로 돼 있는 질정을 처방해 줬습니다. 질 레이저를 통해서 질 점막에 있는 콜라겐층을 자극해서 질이 촉촉해지게 만들었습니다. 암에 걸렸을 경우는 남편이나 부인이나 정신이 없습니다. 이 암을 어떻게 둘이 극복해 나갈까. 하지만 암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 그 다음에 성생활에 대해서 고민하게 됩니다. 근데 걱정하지 마십시오. 충분히 노력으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질 레이저나 그 자궁경부에 해당하는 부위에 필러나 그다음에 볼 같은 걸 넣을 수 있고요. 여러분들이 노력하려고 하는 의지만 있다고 하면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.